지난 여름 세리에 쪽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했던 이름인 밀린코비치-사비치, 이른바 밀사라고 불리우는 이 선수의 이름이 또다시 빅클럽들 사이에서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 마냥 배짱이라고만 느껴졌던 천삼백억의 가격은 올 시즌 올해의 미드필더상을 등에 업고 근거 있는 가격인 양 유지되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수상을 할 정도였나? 이 정도는 아니지만 말이죠. 뭐 이 부분은 나중에 더 설명하도록 하고요. 시모네 인자기 감독의 라치오는 쓰리백을 중심으로 삼오일일 내지 삼오이 전술을 즐겨 사용합니다. 삼오이와 삼오일일 모두 기본적인 틀은 같죠? 앞쪽에 두 공격수를 필두로 상대의 라인을 최대한 박스 가깝게 내려앉히면서 양 메짤라들의 전진으로 공격의 날카로움을 한층 더하는, 그러면서도 한 측면의 윙백에게 빌드업 관여를 자주 맡기며 밸런스를 유지하는 축구가 신자기의, 그리고 라치오의 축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삼오이보다 삼오일일이 조금 더 자유로운 활동 반경을 지닌다는 거? 여튼 밀린코비치 사비치는 미드필더 중에서도 루카스 레이바의 좌측에 위치한 메짤라 자리에 기용되는 선수이며 레이바의 우측에 위치한 파롤로보다는 공격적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라치오는 속공하고 지공 모두 꽤 밸런스 잡힌 비율을 보여주는 팀이에요. 뭐 완급 조절이 대단하다거나 뭐 이런 정도는 아닌데 지공하고 속공 모두 유연하게 구사할 수는 있는 팀입니다. 루이스 알베르토나 루카스 레이바 같은 선수들이 템포 조절을 자주 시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사비치는 템포를 조절한다기보단 그 템포를 확실하게 살리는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공 시에는 볼운반을 도맡아 해줄 수 있으며 지공 시에는 침투를 통해 박스에서의 경쟁력을 강화시키곤 했죠. 사비치는 라치오가 어떤 공격 패턴을 고수하든 그거에 잘 녹아들었고 좋은 피지컬과 시너지를 이루는 테크닉까지 겸비했기 때문에 라치오에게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핵심 자원은 맞았고요. 일칠일팔 시즌의 사비치는 특히나 환상적이었습니다. 뭐 이 시즌에 라치오 수비진을 제외하고 못했던 주전 멤버가 어딨겠냐만 사비치와 루이스 알베르토의 플레이들은 기대감을 갖게 만들기에 충분했죠. 사비치는 결과를 만들어내던 미드필더였어요. 레이바의 안정성, 파롤로의 헌신도 정말 좋았지만 사비치랑 루이스 알베르토가 특히나 주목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곧 경기의 결과를 만들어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일팔일구 시즌 월드컵이 있었다곤 해도 세르비아는 토너먼트에 진출하지 못했죠. 체력적인 문제가 없었다고 볼 순 없는데 그렇다고 심하게 과부하가 올 정도는 아니었다는 겁니다. 전반기에 사비치는 지난 시즌의 그 스페셜한 미드필더라기보단 볼을 좀 다룰 줄 아는 평범한 미드필더가 되어 있었어요. 리그의 톱 미드필더라고 칭하기엔 확실히 좀 부족했죠. 후반기로 진행되면서 점차 나아지는 모습을 보였지만 당장 직접 볼을 운반하는 움직임은 적었고 결과물에 있어서도 지난 시즌과 비교해서 매우 초라했죠. 지공할 때 박스에서 헤더하거나 박스 근처에서 슛을 보여주는 플레이는 뭐 괜찮았는데 속공에서 세밀함이 항상 아쉬웠어요. 무엇보다 직접적인 결과물이 부족하다는 건 치명적이었죠. 올해의 미드필더상 같은 경우에 오로지 실력으로만 주어지는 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알랑이나 브로조비치가 사비치보다 못했나? 라고 질문하면 저는 아니라고 할 것 같아요. 그럼에도 사비치에게 좋은 평가를 내려줄 수 있는 건 그가 가지고 있는 툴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백구십일이라는 큰 키를 이용한 포스트 플레이와 keeping 플레이도 되고요. 계속 언급했듯 직접적인 볼 운반도 가능할 정도의 드리블 능력과 이걸 지켜낼 수 있는 볼 컨트롤 능력도 겸비하고 있죠. 때로는 박스 바깥에서 슛을 통해 상대 수비를 위협하기도 하고 자기에게 볼이 없을 때는 직접 박스로 침투해서 좋은 피지컬을 이용한 제공권을 과시하기도 합니다. 괜히 라치오 회장 로티토가 제이의 포그바인 마냥 막 천삼백억을 당당하게 외친 건 아니라는 거죠. 물론 포그바랑 직접적인 비교를 하면은 조금 떨어지는 게 맞긴 하지만요. 종합적으로 사비치는 좋은 선수가 맞습니다. 수비 가담이나 경기에 있어 조율하는 능력이 조금 떨어질 뿐이죠. 시모네 인자기 감독은 이 부분을 왼쪽 윙백인 룰리치를 활용해 보완해주면서 사비치의 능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리스크가 그렇게 큰 선수고 이런 건 아니에요. 기본적인 활동 범위나 활동량도 많고 적극성도 뛰어나기 때문에 밸런스용으로 기용하기에도 무리는 없어요. 다만 그냥 라치오의 특성상 윙백 풀이 굉장히 적어가지고 사비치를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것 뿐입니다. 물론 뭐 일팔일구 시즌 때문에 무작정 고평가를 내려주는 건 문제가 있겠지만 웬만한 클럽에는 잘 어울릴 수 있는, 잘 녹아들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생각합니다.